것 같아서
이게 이게 서로 맛있는 거.
뭐야?
이게 서로 맛있는 거.
뭐야?
이게 서로 맛있는 거.
뭐야?
와.
에? 오.
야, 우리다.
와, 멋있다.
구두 반칙이야.
여자인데도 눈이.
구두 신지 말기야.
와, 와, 어쩜 이래.
지금 어디 보시는
어디 보세요, 지금?
와우.
오늘 저희는 안 일어나는 걸로.
네. 위축되지.
지금 자세부터가 굉장히 네.
자세가 약간 공손해졌어요, 지금.
아니, 평균 키가 백팔십은 되겠는데.
평균이요?
백, 아니,
네.
평균 키가.
되죠.
포장마차에는 과분한 몸매들이에요.
네.
그럼 자기소개를 네, 들어볼까요?
네.
데뷔 사 년차 모델 박성진입니다.
아, 오 년차, 오 년차.
오 년차.
네.
저는 데뷔 구 년차 모델 조민호라고 합니다.
아, 봤어, 나 잡지에서 봤어요, 잡지에서. 네.
농구선수 출신 데뷔 구 년차 이혜정입니다.
아, 예체능에서 봤어요. 예체능에서. 예체능 나오시더라고, 농구선수.
네, 안녕하세요. 데뷔 구 년차 모델 이현이입니다.
예, 저 내 남편하고 친합니다, 제가.
그만 좀 하는 척해요, 좀.
알았어요.
어, 갑자기 훅 건너뛰는 저는 십오 년차 모델 한혜진입니다.
아니, 아니, 한혜진 씨 기사를 자주 떠요.
맞아요.
저 기- 기성용 선수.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잖아요.
무슨 소린가 했네.
아니, 기성용 하면 한혜진 뜨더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분은 모델 한혜진. 모델.
그래서 다시 찾아보면은 모델 한혜진 씨더라, 이게.
아.
이게 피해를 보고 있다는 걸 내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요즘은 모델 한혜진 씨가 그 한혜진 씨만큼 유명해지셔갖고 거의 동등한 위치로 뜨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송경아라고 하고요. 데뷔 십칠 년 차입니다.
십칠 년 차.
지금 살아있는 모델 중에 가장 오래 활동하고
모델계 화석.
화석은 아니고요.
해외 진출 일 세대.
해외 진출.
오, 좀 아시네.
해외 진출.
네, 마음에 드네요, 저.
뭐 이런 거.
뉴욕.
뉴욕이요? 뉴욕.
뉴욕 아니고 뉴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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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에 있었는데요.
와,
어, 맞네.
네, 뉴욕에 가면 다 이제 밀라노도 가고 파리도 가고. 다 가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 그 한.